제육 장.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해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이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써 이 엄청난 은혜를 이제 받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길이 열려 있고 또 지금 은혜를 받고 있지만 그것을 헛되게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은혜를 헛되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그 은혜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 또 그것이 실제의 삶으로 연결되지 않을 때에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지만 이제 실제의 삶이 자신이 말하는 것과 또 자신이 아는 것과 연결되지 않는다면 그 은혜가 헛되게 될 수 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사도 바울은 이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열려있는 지금 이때에, 이 구원의 때가 지나가기 전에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하게 서기를 원했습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 구원의 기회를 혹여나 놓치게 되는 일이 있지 않을까 염려했습니다. 정말 그들이 말로만 크리스천이 아니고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거기서 그치는 크리스천이 아니고 진짜 삶으로 살아내는 크리스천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제 지금까지 오 장, 육 장 앞부분에서 하나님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의 화목을 이렇게 꾀했다면 이제 삼 절부터는요, 사도 바울 자신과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의 화해를 이제 꾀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사도 바울 자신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사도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은 사도 바울에게 있는 많은 약함들, 또 그가 지금까지 겪은 많은 고난과 환난들을 가리키면서 그의 사도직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지금 시대에도 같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의 삶에 이렇게 고난이 많은가 하는 그런 것이죠. 심지어 사도 바울에게는요, 사탄의 사자라고 할 만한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성경이 말씀하지는 않지만 눈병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또 심하게는 간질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덕이 안 되었겠습니까? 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그에게 그런 고통이 있는가? 그런 것이죠. 사람들, 특별히 거짓 교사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을 봐라. 사도 바울에게 이런 고통이 있는 것, 또 지금까지 그가 수, 겪은 수많은 고난과 환난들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기뻐하시지 않는 증거다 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을 공격했어요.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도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자신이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견뎌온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 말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어떤 교회들을 세웠고 또 어떤 성공들을 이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했고 얼마나 많은 병자들을 고쳤고 어떤 귀신들을 내쫓았고 그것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들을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는 것으로 내세우지 않았어요. 오히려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요, 자신이 겪은 환난, 궁핍, 그리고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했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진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도인가 아닌가 하는 것은요, 그의 성공에서 증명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고난 가운데서 증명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가 아닌가, 그것을 가장 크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그에게 지금 고통이 있는가 없는가 그것이 아닙니다. 그에게 지금 기적이 일어났는가 그것이 아니고요. 역경 가운데에서 인내하면서 신실하게 사역을 감당한 것, 그것에 있습니다. 고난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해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끝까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진짜 그 사람과 함께 하시는 그 증거다. 진짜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도의 증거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것 붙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사역을 감당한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명함이고 사도 바울의 추천서입니다. 고린도 교회 거짓 교사들은요, 자신들이 써, 써가지고 온 추천서를 가지고 성도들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난 이런 사람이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이 겪은 고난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긴 것들, 그것을 가지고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진짜 사역자인가, 어떤 사람이 진짜 크리스천인가 하는 것이 언제 분명히 드러납니까? 그것은 고난의 때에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냥 평상시 잘 될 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의 때에 분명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 사람의 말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는가 하는 것으로 우리가 진짜 크리스천인가 하는 것이 판명되지 않습니다. 실제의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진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으로 진짜가 판명되는 것이죠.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요, 그런 사람을 세상이 바라보는 시각, 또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시각이 얼마나 다른가, 그것이 나와 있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크리스천이라면 고난 가운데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사도 바울처럼 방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자들로 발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의 믿음이 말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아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우리의 믿음을 정말 삶으로 살아내시는, 특별히 고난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나는 진짜 크리스천, 크리스천으로 굳건하게 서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더욱더 굳건하게 하나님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위해서 우리 기도하고, 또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령의 열정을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하고, 또 미국의 초기 신앙 회복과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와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